자, 유닛 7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혼동어휘 한번 보고요. 본문에 나오는 어원 하나 분석하겠습니다. 자, stitch. Stitch는 한 땀 한 바늘, 바느질 한 번 하는 거죠. 한 땀 한 바늘. Stretch는요, 늘리다, 뻗다 이런 뜻이고요. Scratch는 긁다, 할퀴다. Snatch는 잡아채다입니다. 잡아채다. 본문에서 다시 보고 elect는 elect의 어근은 choose, 선택하다 이 뜻인데요. Select 하면 분리해서 선택하다 해서 말 그대로 선택하다. Elect 하면 1번, 후보자 1, 2, 3, 4 중에 1번을 선택하다 해서 1번을 선출하다죠. 1번을 선거하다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선거하다, 선출하다. 자, 본문 들어가죠. 첫 번째 단어 stitch입니다. Stitch in time. 제때 한 번의 stitch는 아홉 번의 stitch를 save, 아껴준다. 자, 외울 때는 stitch, ST 치마입니다. Stitch 치마를, stitch 치마를 한 바늘 꿰매다 해서 한 땀 한 바늘이라는 뜻이죠. 한 땀. 또는 이 한 바늘, 한 번의 바느질을 얘기하는 거죠. 조금 구멍이 났을 때 제때 한 바늘을 하면 한 번이면 바느질 될 걸. 나중에 내버려두면 구멍이 커져서 아홉 번을 꿰매야 되죠. 그래서 제때 하면 수고를 좀 덜 수 있는데 나중에 더 많은 힘든 수고를 들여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제때 한 땀이 아홉 땀을 아낀다 할 때 stitch입니다. Stitch, stitch. 그 다음 snatch. Snatch the gun. 총을 snatch하다. Snatch가 슬쩍 내 지갑을 잡아채다. 슬쩍 내 지갑을 잡아채다 해서 총을 잡아채다. Snatch, snatch. 그 다음 stretch, stretch. Stretch a budget. Budget 예산이죠. 예산을 stretch하다. 스트레칭하면 근육을 늘리다, 뻗다. 그래서 예산을 늘리다. Stretch 또는 뻗다 의미 stretch. Stretch, stretch. 그 다음 scratch. Scratch my back. 내 등을 scratch하다. 얼굴이 긁혀서 scratch 생기다. 이런 말 쓰죠, 그죠? 얼굴이 긁혀서 scratch 생기다 할 때 scratch는 내 등을 동사로는 긁다, 할퀴다 이런 뜻이고요. 이 표현이 명사로도 잘 나오니까 scratch, scratch 명사 표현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걸 다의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품사가 달리 우리가 정리해야 될 단어이기 때문에 scratch 두 번째 의미는 얼굴에 스크래치 된 상처죠. 그래서 얼굴에 스크래치 생겼다 말은 얼굴에 긁힌 자국이 생겼다는 얘기죠. 그래서 긁힌 자국 이렇게 명사로도 쓰이고 긁다 할퀴다의 동사로도 쓰인다. 긁힌 자국입니다. Scratch, scratch. 그 다음 gentle.
Gentle nature, nature가 성격이죠. Gentle한. 젠틀맨의 성격은 뭐니? 젠틀맨은 온화한 성격이죠. 젠틀맨, 부드러운 성격, 온화한, 부드러운, gentle, gentle. 그다음 collect. Collect data. 자료를 collect 하다 할 때 COL이 함께죠. 함께 lect는 앞에 choose 의미가 있대죠. 함께 선택해서 모은다. 그러니까 자료를 수집하다, 모으다 이런 뜻이는 자료를 모으다, 자료를 수집하다. 물론 이제 발음상 collect, 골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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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llect, 골랐다. 수집하려고 이렇게 골랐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죠? 아니 뭐 어원으로 먼저 기억하시고 이렇게 연상법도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collection 명사 접미사 붙었죠? 명사 접미사 붙어서 명사를 바꿔주면 되죠. 수집이나 수집품이란 뜻이네. 수집, 수집품. collect, collect. 두 번째 collect. 역시 표현 속에서 우리가 최대한 많이 이 단어를 활용하려고 했습니다. 두 번 활용해보죠. 세금을 collect하다, taxate. 돈을 수집하면 세금을 거두는 거죠. 그럼 우리가 세금을 징수하다라고 표현합니다. 징수하다. 돈을 모으는 거니까 이걸 우리 수금하다, 수금하다. 우유값을 수금하다. 수금하다 이런 뜻이죠. 징수하다, 수금하다. Collect, collect. 그 다음 collective. Collective actions. 자, collect가 모으다죠. IVE 형용사 접미사입니다. 모아놓은 상태가 뭐니? 집단이죠. 그래서 집단, 뭐 집단의 행동, 형용사니까 집단의 행동, 집단 행동라는 뜻이고, 뭐 집단이니까 이렇게 공동의 또는 단체의 이런 의미가 될 수 있겠네요. 단체의, 집단의, 공동의 모아놓은 상태. Collective, collective. 그 다음 recollect, recollect the past. 과거를 recollect 하다. 다시 과거의 기억을 수집하다죠. 그래서 과거를 회상하다 이런 의미가 되네요. 자, 명사로는 명사 접미사 붙어서 recollection 하면 회상, 과거를 회상하는 거죠. 회상. Recollect, recollect. 네, 수고하셨습니다.